네, 오늘 먼저 레이더 영상 보시면 겨울비가 이렇게 추적추적 내리고 있습니다. 오늘 비의 양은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5에서 20mm, 그 밖에 경남에는 5mm 내외가 되겠고요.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천둥 번개와 함께 요란스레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. 이 겨울비는 오후쯤 북서쪽에서부터 차차 그치겠습니다. 오늘 비구름이 이불 역할을 하면서 아침 기온 크게 떨어지진 않았는데요. 창원은 7도, 진주는 6도에서 출발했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창원 11도, 진주는 9도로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아침 우산 꼭 챙겨서 나가셔야겠고요. 영상권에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김해는 6도, 통영은 7도에서 출발했고 낮 최고 기온은 밀양 11도, 양산은 12도로 낮에도 비교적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서부 지역입니다. 거창 3도, 사천은 4도에서 출발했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합천 9도, 함양은 10도가 전망됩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1.5m까지 일겠습니다. 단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남해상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자욱하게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. 네, 이번 주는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단 모레 수요일 남해안을 중심으로 비가 많은 양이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비는 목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